가짜 투자 조합 사기, 부동산 관련 특징은 가짜 투자 조합 사기는 주로 부동산 개발, 분양, 임대 수익 등을 미끼로 투자자를 유혹하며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거나 허위로 조작된 투자 구조를 통해 자금을 편취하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피해자가 계약서, 투자 설명자료, 수익 배분 계획 등을 신뢰하고 자금을 송금하면 가해자는 연락을 끊거나 허위 보고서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며 피해를 은폐합니다. 사건 대응 시에는 우선 투자 계약과 관련 증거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금융거래 내역을 확보하여 계좌 추적을 진행해야 하며 사기 혐의로 형사고소와 민사상 반환 청구를 동시에 준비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피해가 다수인 경우 공동 대응을 통해 증거 수집과 소송 효율을 높일 수 있으며 초기 대응 단계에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서류 작성, 증거 정리, 법적 대응 순서를 체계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전문적 조력은 신속한 피해 회복과 향후 유사 사건 예방에 결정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